이렇게 게시판에 쓰면 되거든요. <laughs> 질문을 해야 되는데
근데 어제 자리는 대통령께서만 들어야 되는 자리가 아니라 모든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같이 봤어야 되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용감한 자리였다고는 봅니다.
네.
대단히 자체가 용감하고 때로는 형식이 곧 내용일 때가 있는데 그런 행사가 아니었나 싶어서 한 번은 박수치기 했는데 또 하나 이런 거를 <laughs>
이제 다양한 형식들을 저희도 고민은 합니다. 저희도 뭐 가만히 있는 건 아니니까.
KBS하고 한 번 했고 MBC하고 한 번 했으니까 전혀 다른 형식으로 뭐 SBS하고도 또 다른 형식으로 합니까?
네. 네. 글쎄요, 뭐 어디랑 하게 될지는 그건 어떻게 정해지는지까지
네. SBS도 우리도 지상파인데 우리한테는 왜 기회를 안 주냐 항의할 거 아니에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는 우리입니다. 뉴스공장.
TBS. <laughs>
<laughs> 그 다음은 우리한테 꼭 나오시고 다른 라디오도 잘만 나가시더니 여기는 안 나오시더라고요. 참 섭섭하고요. 자, 요 얘기도 여쭤보려고 오셨습니다. 뒷이야기는 대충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마조마했다.
네.
중간에
그리고 2년 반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2년 반이라는 시간이 아직 우리에게 많이 남아있고요. 지금까지 해놓은 정책들도 많이 있지만 성과를 내야 될 시점이라 부족한 것들은 채우고 그리고 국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도 더 많이 들어서 좀 더 촘촘한 안전망, 그물망들을 만들어야 될 역사적 소명이 저희한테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루하루 아깝지 않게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 굉장히 큰 행사가 하나 있는데 나오신 김에 하실 말씀 있으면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이번 주 토요일부터 저희는 본격 시작입니다. 정상회담들이 쭉 연이어 있기 때문에 이 아세안 10개국이 앞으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교역량이나 뭐 인적 교류로나 무엇으로 보나 중요한 국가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4강 외교에서만 머무는 게 아니라 좀 더 교역의 폭도 넓히고 그리고 외교의 지평도 넓힐 수 있는 그런 계기 또 중간 성과를 점검하는 자리가 될 것 같아서 그냥 단순히 정상들 간의 만남이 아니라 아세안 국민들하고 함께하는 축제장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푸드 페스티벌.
아니 그거를 여기에서 얘기하셔가지고 난리가 났대요.
예.
너무 많이 몰려서 미얀마 셰프든가요? 그분은 병원에 입원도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갑자기 너무너무 많은 음식을 해야 돼서.
아, 그렇군요. 아니, 뉴스공장에서 했으니 전국에서 몰려왔겠죠.
그러니까요.
이미 거의 마감됐다면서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미얀마에서 한 번 더 모시고 오면 안 돼요.
또 이제 찾아야 되는데 정말 그냥 길거리에서 음식 하시는 분들을 모셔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그런 기획은 탁현민 씨가 잘하죠.
잘하죠.
예.
네.
말만 좀 더 잘하면 좋겠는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탁현민 씨는 이제 떠난다고 하더니 그 근처에서 배회하면서 끌려다니고 있더라고요.
그게 끌려다니는 건지 본인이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는 건지. <laughs> 사실 어제 우연찮게 만났어요.
아, 그래요?
그 스튜디오 근처에서.
예.
그랬는데 이제 본인의 이 국민과의 대화에 대한 평가 아닌 평가를 한 것 때문에 곤욕을 치렀다면서 그것 때문에 인터뷰 엄청 많이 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청와대의 어떤 대통령과의 대화, 청와대가 기획한 그걸 비판한 것이 됐으니까.
근데 사실은
본인은 그런 비판 안 해요. 본인의 진심은 나는 더 잘할 수 있다. 자기 자랑이거든요. <laughs>
그것도 저는 인정, 있을 거고.
예, <laughs> 있을 거고.
근데 또 하나는 대통령을 그만큼 아끼는 마음이 커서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것도 있는데 어쨌든 거의 비등비등할 거예요. 자기 자랑하고.
<laughs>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주 나오세요. 자주는 아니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모시겠습니다.
네. 저야 좋죠.
고민정 대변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TBS 네트워크 브리핑이 방송됩니다.
물과 함께 여는 미래. 우리는 물과 함께 희망이 가득 찬 미래로 흘러갑니다. 가뭄과 홍수 걱정 없는 스마트한 물순환 체계로 모두가 차별 없는 물복지를 누릴 수 있도록, 지속 가능한 에너지와 깨끗한 공간을 동시에 향유할 수 있도록, 새로운 물산업과 일자리 창출로 국민 모두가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물, 우리의 미래를 책임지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이 캠페인은 환경부, 모두가 누리는 건강한 물순환 서비스 파트너 K워터 한국수자원공사와 함께합니다.
우리 카센터 오는 그 차들 거의 다가 외지에서 관광 온 차들이잖아. 에이, 하여갈 때는 붙잡다가 아니야.
여행은 요즘 완전 놀았나 보다.
알면서 가만히 있으니까 궁금하지?
부정 청구 등으로 새는 공공재정. 가야 할 곳으로 올바르게 갈 수 있도록 2020년 1월 1일부터 공공재정 환수법이 시행됩니다.
김들이 이들이 박들이 칠들이 1800 김들이 이들이 박들이 칠들이 1800 1800 1800에 1800 대리운전 1800 1888 18빵빵 술 마시면 1800 대리운전.
박원순 서울시장이 서울시의회에 출석해 새로운 광화문 광장 조성과 관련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들은 후 추진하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중심의 주택 공급 확대 요구에 대해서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틀째 열린 서울시의회 시정질의에서 서울시의회 자유한국당 이석주 의원은 조성된 지 10년도 안 된 광화문 광장을 재구조화하는 이유에 대해 따져 물었습니다.